레슨을 많이 하시잖아요, 지금.
네, 네, 네.
그러면 레슨 받으시는 분들의 가장 큰 니즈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어요?
네. 아, 정확도와 비거리죠.
그렇죠.
네, 그 중에 또 항상 빼놓지 않는 거는 <laughs> 드라이버 비거리. 네, 드라이버 비거리를 많이들 이제 욕심을 내시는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크게는 우리의 body의 상태, 그죠? 우리 body에서 얼마나 힘을 낼 수 있고 얼마나 부드러운가, 그러니까 유연한가, 가동 범위가 있는가, 근력이 좋은가 안 좋은가.
피지컬이네요, 그건.
피지컬이란 면이 빠질 수가 없죠. 사실 피지컬이 좋잖아요. 일단은 유리한 거죠. 그죠? 두 번째는 이제 물리적인 내용이잖아요. 지면 반력이 있을 수 있고, moment arm 같은 내용들이 있을 수 있고, 관성이 있을 수 있고, 그죠? 구심력이 있을 수 있고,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피지컬에 관한 거는 개인적으로 또 운동을 하고 보충을 해야 돼요. 우리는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자세랑 물리적인 내용, 타이밍이라든지 moment arm이라든지 이런 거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근데 일반적으로 골퍼들이 레슨을 하다 보면 비거리를 못 내시는 이유가 힘을 어디서 쓰는지, 힘을 어떻게 쓰는지를 이해를 잘 못 하시고 하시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많은 경우 중에 하나가 top에서부터 미리 힘을 쓰시는 거야. 그러니까 무거운 공을 내가 던져요. 아니면 뭐 무거운 포대를 던졌어요. 내가 스윙크루님한테 던지잖아요. 그럼 받잖아요. 우리가 그 무게를 받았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옆 사람한테 토스를 한다고 상상을 하죠. 그러면 내가 그 무게를 받은 위치에서 바로 던지나요?
네.
어떻게 하죠?
밑으로 내렸다가 올라.
밑으로 내렸다가 올라간단 말이에요. 이게 사실은 moment arm에 대한 내용이에요. 뭐냐면 물체를 받았을 때 우리가 힘을 잘 쓰기 위해서는 팔이 매달려 있는 어깨에서 많이 멀어져야지 힘을 쓰기가 쉬워지는 거죠. 또는 왼쪽으로 회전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 무게중심이 구심점이 몸 중앙에 있잖아요. 그러면 몸 중앙에서 가장 멀었을 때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. 이 아래까지, 그러니까 top에서 내려와서 써야 되는 거죠. 근데 그 전에 쓰는 거예요. 이 위에서 아직 나한테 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쓰기 시작하는 거죠. 이거를 저한테 한번 던져보세요.
네.
자, 그럼 여기서 제가 받았어요.
네.
바로 던지지 않는단 말이에요. 내려온 다음에 던진단 말이에요. 그렇죠?
네.
내 팔이 매달려 있는 어깨에서 멀어져야지 내 힘을 잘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다시 한번.
회전축에서 가장 멀어질 때 힘을 써야지 이득이 되는 거죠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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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지금은 회전축이 어깨이기 때문에 가장 어깨랑
그냥 손과 어깨의 관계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.
네네.
우리가 클럽을 갖고 있을 때는 어때요? 회전을 할 때 오른쪽 끝이 되는 거예요.
네. 네네.
그래서 받으면 내려오면서 던진단 말이에요. 옆으로 토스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 팔을 내리는 동작이 필요해요. 내리고 그 다음에 힘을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내리기 전에 힘을 쓰면은 힘을 못 낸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하고 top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내야 하는 힘이 필요한 힘보다 훨씬 많이 필요한 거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타이밍이 또 안 맞기도 해요. 그래서 많은 경우에 top에서 이 클럽이 내려오기 전에 힘을 쓰는 거예요. 올라가서 시작, 마음이 급해진단 <laughs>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힘을 쓴다는 거죠. 자, 이거를 top에서 구심점에서 축에서 헤드가 멀어지는 위치, 허리쯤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오기를 조금 기다렸다가 힘을 쓰면은 훨씬 부드럽게 쉽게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미리 쓰는 경우. 어때요? 좀 빳빳한가요?
네.
부드럽게 보이진 않잖아요. 그죠?
뭔가 어거지로 내려오는 느낌이에요.
그렇죠. 이 힘이 준비가 안 되는데 힘을 쓰니까 딱 좋았어요. 어거지로 내리는 느낌이잖아요. 자, 이번에는 어때요?
딱 그냥 예쁜 스윙 느낌.
약간 부드러움이 있잖아요. 왜냐면 내가 힘을 쉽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. 이 클럽을 떨어뜨리고 지나갈 수 있게. 그래서 top에서부터 스윙을 바로 시작하는 그 조바심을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. 부드러워 보이나요?
네.
그래서 팔을 떨어뜨리면서 뭔가 준비를 하는 과정을 거치고 힘을 쓰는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상향 타격을 해야지 거리를 낼 수가 있는데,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넓은 스탠스가 필요해요. 스탠스가 좁으면은 무게중심 이동을 가파르게 해야 되고, 넓어야지 완만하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완만하게 할 때 상향 타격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넓은 스탠스가 필요하고, 그리고 볼 위치는 보통 뒤꿈치 앞에다가 놓는데요. 꼭 뒤꿈치가 아니래도 왼발 엄지발가락에서 뒤꿈치 사이에 중앙, 왼발 엄지발가락 앞에, 뒤꿈치 앞에 놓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만약에 바뀐다면은 어떤 경우에 따라서 바뀔 수 있죠. 사실상 선수가 어떻게 플레이 하느냐에, 볼이 어떻게 지금 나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, 첫 번째 그냥 우리가 상향 타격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어떤 게 가장 상향 타격이 될까요?
왼발 엄지발가락.
엄지발가락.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볼이 너무 낮다, 내 볼이. 그러면 조금 더 왼쪽. 내 볼이 너무 높다, 조금 더 오른쪽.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런 옵션을 갖고 있는 게 우리 플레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넓은 스탠스를 가진 다음에 임팩트 시에 상향 타격을 위해서는 상체에 틸트가 필요해요. 그래서 임팩트 할 때 힘을 쓰는 반대 방향으로 살짝 틸트를 해주면은 또 좋은 어퍼 블로우가 나온단 말이에요. 볼의 위치, 스탠스의 넓이, 그 다음에 틸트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회전을 하면은 좋은 어퍼 블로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때 하나 빠졌는데요. 머리 위치가 또 고정이 돼야죠. 머리 위치가 가운데 있어야지 틸트가 일어나고 상향 타격이 되지, 만약에 머리가 공을 따라간다, 왼쪽 타겟 방향으로 따라간다 이러면 또 상향 타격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머리 위치까지 지켜주시면 돼요.
그럼 드라이버는 어드레스 할 때부터 틸트를 만들고 하나요? 어떻게 해야 돼요?
어드레스 할 때는 틸트를 많이 만들지 않아도 돼요. 미리 셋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임팩트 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니까 처음부터 상향 타격을 준비하려고 어깨를 과도하게 낮추면은 또 클럽 페이스의 조준이 바뀔 수 있으니까 어드레스 때는 일반적으로 하시고 임팩트 때 틸트를 만들어 주세요. 자, 그럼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
첫 번째, 저는 볼의 위치를 엄지발가락과 뒤꿈치 중앙에다가 놓겠습니다. 중앙 정도 되게. 그 다음 스탠스를 아이언보다 넓게 벌리고, 하나 빠졌었는데요. 손의 위치도 이 클럽이 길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이 필요하죠. 그래서 아이언은 수직으로 내렸었잖아요. 그런데 아이언보다는 살짝 멀게 잡으면 돼요. 그래서 손의 위치가 조금 더 body에서 멀어졌고, 자, 백스윙 시작할게요. 머리 위치를 고정하고 백스윙을 하고 P6, 그러니까 허리 정도 부분까지 아직 힘을 내지는 않았어요. 준비 단계처럼 내려온 다음에 이제 이 위치부터 지나가는 동안 체중 이동, 회전, 상체 틸트 요거를 동시에 만들어 볼게요. 자, 지금까지 얘기했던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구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스윙 top, P6까지 내 클럽이 이제 힘을 낼 준비가 된 자리까지 오고, 그 다음에 틸트를 하고 머리의 중심을 지키면서 지나갈게요. 다시 한번. 이렇게 거울 앞에 서서 또는 뭔가 나를 볼 수 있는 자리에서 그냥 공을 없이 포지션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. 이렇게 하는 것이 내 뇌를 훈련시키는 거고, 내 뇌가 훈련돼야지만 내 body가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많은 시간을 뇌를 훈련시켜 주는데 사용하시는 게 스윙을 하는데 도움이 빨리 되죠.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첫 번째는 힘을 쓰는 타이밍, 그러니까 moment arm에 관한 것. top에서부터 힘을 쓰는 게 아니라 힘을 쓸 수 있는 데까지는 준비 과정을 갖고 그 다음에 힘을 써야 된다는 것. 두 번째로 상향 타격이 유리하다는 것. 그리고 상향 타격을 위해서는 스탠스의 넓이, 그리고 임팩트의 상체 틸트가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서 빠진 게 있어요. 무게중심의 이동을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또 지면 반력을 어떻게 쓰면 더 파워를 내는지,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두 가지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